병역 멘탈, 부동산 투기, 세금 탈루, 위장전입, 논문 표절의 5대 비리 행위자는 고위공직 임용에서 철저히 배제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저 약속을 한 건데, 이제 본인 입장에서는 본인이 민정수석도 해봤기 때문에 인사 부분에 있어서는 좀 자신감을 가지고 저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 같은데, 오히려 지금 저게 발목을 잡는 그런 형국이 됐어요.
그렇죠. 아마 이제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 이제 본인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그동안 인사청문회에서 사실 많이 지적이 됐지 않습니까?
네.
박근혜 정부, 이명박 정부에서 사실 이게 낙마한 원인에 많이 됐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이 정부를 좀 선명하게 좀 도덕성과 청렴성을 강화하겠다. 이제 그런 차원에서 했는데 이제 까놓고 보니까 이쪽 진영도 상당히 이제 그런 분들이 많다는 것이거든요. 왜냐하면 이 위장전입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이 교육형 위장전입과 투기형 위장전입이 있는데 예전 같으면 이제 투기형 위장전입은 이건 낙마 수술을 밟았어요. 그렇지만 교육형 이 위장전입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 좀 이제 인정을 해줬던 측면이 있었거든요. 특히 이제 또 인사청문회 제도가 도입된 2000년도 이전 문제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이걸 완화시켜야 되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인사청문회 이후부터 사실 이 문제가 좀 됐고 사실 우리 주민등록법에 이게 상당히 중요한 범죄로 지금 돼 있습니다. 위장전입 같은 경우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뭔가, 이거는 좀 완화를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지만 그러나 엄연히 이건 불법은 불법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또 예를 들어서 그때 당시에 5가지 원인에 대해서 딱 부러지게 이야기를 해버렸기 때문에 지금 사실 청와대 입장도 이걸 후퇴할 수 있는 지금 여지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금 3명이 나와버리고 이 3명이 아무리 뭐 예전에 했고 무슨 교육을 위해서 했다고 하지만 그것도 한두 명도 아니고 3명이 나와버리니까 이걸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럼 앞으로 또 나오면 이건 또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문제가 있는 것이거든요. 솔직히 제가 볼 때는 아마 그 인사풀 많은 사람들 중에서 상당수가 위장전입에 관여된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청와대도 당혹스러운 게 만약에 정말 써야 되는 사람이 있는데 위장전입 못 쓴다.
네.
이렇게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사실은 예전에 민주당이 야당일 때 얼마나 심하게 했습니까?
네.
<laughs> 결국 이제 이게 화살이 돼서 본인 다 다시 돌아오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 부분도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 박근혜 정부 출범 초기였죠. 김영준 국무총리 후보자가 낙마를 했습니다. 그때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근데 이번에도 비슷한 상황이 이렇게 좀 생기는 거 아니냐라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인사난맥이 생기게 되면 국정동맥 동력 역시도 약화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는데 청와대 인사검증 시스템 도대체 어떤 문제가 있길래 이런 겁니까?
일단은 그 박근혜 정부 시절에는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네.
공직자로 나아가기 위해서 적합한 인물인지 질문이 무려 200개나 됩니다. 거기에 일일이 체크리스트로 답을 하면서 적합한 인물인지 아닌지 체크를 하는 건데 이것이 제대로 활용되고 있느냐 이런 논란이 있어 왔습니다. 근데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는 이 체크리스트를 활용한 것으로는 보이는데 위장 전입 부분이 걸리긴 걸리는데 이게 얼마나 능력이나 여러 가지 일, 과제 이런 것들을 해나가야 되는 능력과 그다음에 이 보면은 위장 전입 부분을 비교할 때 어느 부분이 더 중하냐 이런 판단을 좀 했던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지금 문 대통령이 대선 시절에 바로 5대 비리는 공직에서 배제하겠다 이 말을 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발목을 잡고 있는 겁니다. 이게 검증이 아예 되지 않은 거는 아닌 것 같은데요. 이제 어제도 임 비서실장이 보면은 현실적 무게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국회에서 이제 어떤 공직자 이렇게 선정을 할 때 좀 새로운 기준을 한번 좀 연구를 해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어제 하기도 했습니다.
네. 자, 바로 이제 그 부분이에요. 지금 야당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나와서 이 문제에 대해서 해명하라고 했었는데 문재인 대통령 대신 임종석 비서실장이 어제 그 춘추관을 찾아서 해명을 했거든요. 뭐라고 했는지 들어보시죠.
빵 한 조각, 닭 한 마리에 얽힌 사연이 다 다르듯이 관련 사실에 대한 내용 또한 들여다보면 성격이 아주 다릅니다.
저 해명이 더 논란을 부추긴 측면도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지금 임종석 실장이 뭐라고 했냐면 사실 그때 문 대통령의 발언은 선거 캠페인상의 이제 발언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어떻게 보셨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그럼 다른 것들은 뭐 다른 공약도 많이 했지 않습니까? 선거 때 그러면 다 인기를 얻어서 했더라면 뭐 다른 것도 다 어겨야 되느냐? 이 국민과 약속이거든요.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저기서 이제 빵 한 조각, 닭 한 마리 이야기한 것은 예를 들어서 다 사연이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런 유연성이 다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저렇게 임종석 실장이 이야기하는 것은 한편으로 뭐 타당한 측면도 있지만 그러나 또 과거의 잣대란 게 하나이지 않습니까? 과거 민주당이 야당일 때 여당한테 어떤 잣대를 들이댔는지 이제 그걸 보면 이제 드러나는 것이거든요. 그때 정말 엄격한 잣대를 들이댔어요. 그럼 많은 후보들이 낙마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그러면 이제 여당이 되니까 아 이제 좀 우리는 좀 됐으니까 우리한테 잣대는 좀 상당히 좀 폭넓게 해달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이제 그런 이야기밖에 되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야당 입장에서 보자면 아니 이거는 이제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된다. 이건 좀 길을 들이고 가겠다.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오히려 야당도 상당히 정치적으로 이 문제를 좀 접근하고 있는데 또 한편으로 야당도 뭐 별로 할 말이 없습니다. 예전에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는 여당 시절에 얼마나 또 많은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예전 행정자치부 장관 같은 경우에 주민등록을 다루는 장관이에요. 거기에 3명의 장관이 전부 다 위장 전입한 사람 다 임명했어요. 한 분은 거기 하시고 지금 국회의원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야당 입장에 보면 또 그걸 또 그렇게 강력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처지는 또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나 또 이 문제를 발목을 잡으면 오히려 더 역풍도 불 수 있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
저는 이걸 계기로 해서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저는 결단을 내리고 정치권도 같이 결단을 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그 인간인 한 수없이 실수하고 잘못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수없이 실수하고 잘못 부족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정치를 하는 거예요. 그 타협을 해나가고. 그러니까 기준을 정해야 되는데 이미 천명한 기준이 너무 높아요. 그리고 그걸 수용하기 어려운, 우리나라가 결국 그 60년 동안 고도 성장을 해오는 과정에서 결국 그 위장전입이라는 형태로 해서 재산 증식도 하고 더 나은 자녀 교육을 위해서 행동했던 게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그게 옳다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 현실을 인정하는 전제 위에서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해야 되는데 그걸 국회 보고 떠넘겨서 얘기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대통령이 직접 나서셔서 국민들한테 솔직히 고백을 하고, 그리고 여야 그 정당 대표들을 모아서 솔직히 이런 어려움들이 있다. 그런데 당신들도 앞으로 정권 운영해야 되고 나도 앞으로 5년 동안 이걸 끌고 가려고 하는데 우리 현실적으로 합의할 수 있는 기준과 타협점들을 만들어보자. 이런 어떤 과감한 시도를 해야지 이 상황을 넘어갈 수 있지. 여기서 대충 미봉하면 또다시 저런 문제 계속 나오게 되고 그런 문제들 쌓이게 되면 대통령이 직접 나와서 브리핑하거나 이런 일들 아마 줄어들 겁니다.
네.
근데 국장님 MB 청와대에 계셨으니까 사실 이제 MB 정부 때도 위장 전입으로 이제 곤혹스러운 경우가 많았었는데 그때는 내부적으로 어땠어요? 이 정도면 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지 아니면 이 부분 그때도 위장 전입 문제는 내부에서는 좀 문제가 됐는지.
그러니까 주로 이제 인사 파트하고 이제 민정 파트에서 담당을 하고, 저는 이제 정무와 홍보에 있어서 항상 후순위로 대책을 어떻게 논의하는 문제에 계속 껴서 이제 공보대책회의도 하고 정무대책회의도 하고 했는데 매번 욕을 했죠. 인사 도대체 뭐 어떻게 하는 거냐. 민정에서 검증을 어떻게 했길래 이런 일들이 아침 보도가 나오냐. 이제 이렇게 저희들도 얘기를 하는데 인사를 추리고 그다음에 검증을 하는 측에서도 상당히 고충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후보자들이 솔직하게 그 자기 검증 동의서를 솔직하게 이제 쓰지 않는 사람도 있고, 어떤 경우는 거짓을 얘기하거나 회피하는 경우도 있고, 하여튼 그리고 실제 적임자가 나타났는데 그 사람은 그 검증 동의서를 한다면 나는 후보 안 하겠다는 사람도 생기고, 이제 여러 또 대통령의 마음에 두시는 분들은 사실은 또 거기에 응하지 않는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현실적인 문제를 사실 두 번씩 두 번씩 해가지고 정권을 하지 운영해봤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 경험을 가지고 무릎을 맞대고 앉아야 돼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다른 이거보다 훨씬 중요한 다른 산적한 현안들이 국회에서 표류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문재인 정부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문제를 과감하게 풀겠다라고 생각하고 국민 앞에 고백을 해야 된다. 그리고 새로운 기준을 만들자고 과감하게 제안하고 회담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이현종 의원께서 언급을 해주셨는데 지금의 여당 민주당이 당시에는 야당이었습니다.
네.
그때 이 위장전입 문제와 관련해서 얼마나 강도 높은 비판을 했는지 저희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망원동 빌라 위장전입 한 사실 있습니까, 없습니까?
사실 있습니다.
실제 거주하지 않았는데 그거는 전형적인 그 투기성 위장 전입 수법이다라고들 보통 얘기들을 합니다.
예, 위장 전입 인정하고요. 그 부분은 사과드립니다.
위장전입이 있어야만 공직 후보가 될 수 있는 것인가 하는 정도로 위장전입이 의뢰이 나온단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의 여당이 됐지만 이제 야당이었을 때 저렇게 이제 공격을 했던 모습인데 지금은 조금 입장이 달라졌나 봐요. 공수 전환이 확실히 바뀐 것 같은데 민주당에서요 이렇게 읍소를 했거든요. 뭐라고 했나 들어보시죠.
과거의 기준으로 보면 우리도 위장전입 문제를 이유로 인사에 비협조적인 모습을 보였던 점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새로운 기준들을 세워야 할 때입니다.
네, 과거에는 비판을 했는데 이제는 새로운 기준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이 상황이 됐습니다. 근데 아까 한우석 국장께서도 얘기를 하셨지만 이거에 대한 진짜 사회적 재합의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때도 사실 그런 이야기 했어요.
네.
야당에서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결국 야당이 안 받아들인 겁니다. 그때 MB가 뭐라고 그러냐면, 자 그러면 교육형은 좀 봐주자. 이 투기형은 안 된다. 이거는 돈을 번 거기 때문에 이거는 명백하게 좀 잘못된 의도가 있는 것이고 우리나라의 교육열이 높으니까 이 교육형 좀 봐주자. 이래서 이제 두 가지 기준을 했는데 야당 무슨 소리야. 위장전입은 똑같은 위장전입 아니냐 해서 그때도 사실 안 됐어요. 지금의 똑같은 상황이 지금 벌어진 것이거든요. 뭐 이 상황뿐만 아니라 국회 선진화법도 똑같습니다. 옛날에 국회 선진화법 야당일 때 뭐 여당일 때는 이거 했다가 지금 또 여당 되니까 안 된다고 그랬다가 계속 지금 쳇바퀴 돌듯이 도는 것이거든요. 근데 어차피 지금 우리가 이제 이 상황에서는 뭔가 좀 명확한 어떤 판단을 좀 내려야 되는 상황 같아요. 근데 문제는 저는 대통령이 저렇게 너무나 명백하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대통령이 직접 해명해야 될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이거는 뭐 임종실장을 통해서 할 게 아니고 왜냐? 이거는 공약을 어긴 사안이거든요. 이거는 단순히 지금 뭐 그냥 넘기는 게 아니라 국민들 앞에 수차례 이야기했던 공약들을 어긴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대통령이 아 이거는 제가 그렇기 때문에 현실이 이렇다라고 설명을 해야 됩니다.
네.
야당이 요구하는 게 지금 그런 거잖아요. 이제 그 전제 위에서 저는 풀어나가야 된다고 봐요. 단순히 그냥 비서실장 한마디 하고 그냥 우리 때니까 좀 잘 봐주세요. 이렇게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위장전입과 뭐 세금 탈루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지금 나머지 기준을 하다 보니까 특히 위장전입 문제는 인사청문회 이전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보면 개발시대 사실 많이 했던 게 사실이에요. 근데 인사청문회가 도입된 이후에는 이건 사실을 보면 그렇게 알면서도 한 것이거든요. 그렇다면 기준을 하는 것이죠. 2000년 이전은 일단 좀 이거는 excuse 하자, 무시하자. 그러면 2000년 이후 이제 인사청문회가 도입된 이후에 이게 문제, 사회적 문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한 것 자체는 이건 고의성이 있다라고 인정하자. 뭐 이런 거라든지 어느 정도의 좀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하는 것 자체가 필요하지 않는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이런 가운데 지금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의 인사청문안이 이제 국회 제출이 됐는데 재산이 34억 정도 되는데 좀 눈에 띄는 항목들이 있더라고요.
네. 가족들마다요, 오토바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산 등록할 때 어떤 것들을 가졌는지도 등록을 하게 되는데 요트가 한 대 있고요.
네.
그다음에 가족당 한 대씩 몰 수 있는 오토바이가 지금 신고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두 분은 이제 그 강경화 장관 후보자와 이제 이일병 교수 같은 경우 외국에서 또 자녀를 낳았고 해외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또 그런 것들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싶어요. 지금 보시는 것이요, 강경화 장관 후보자 남편 이일병 교수의 블로그입니다. 아, 우리 딸 지금 오토바이 연습 들어갔다 이러면서 딸이 이렇게 연습하는, 오토바이 타고 연습하는 모습을 이렇게 사진으로 찍어서 블로그에 직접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런 부분도 좀 새로운 모습이긴 하네요. 네.
네. 그동안 고위공직자 재산 공개를 할 때 보면 뭐 여러 가지 뭐 재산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 선박하고 오토바이 공개한 거는 또 흔치 않은 일입니다.
네, 처음이죠. 근데 아마 그 강경화 후보자 같은 경우는 이제 아버님이 원래 이제 방송인 출신인데 미국에 일찍 그 이제 건너가서 방송 활동을 하게 됐고, 이제 거길 따라가서 이제 미국 생활을 하면서 그 우리보다는 어쨌든 좀 다른 그 서구 문화에 이제 익숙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렇게 그 요트도 하고 뭐 오토바이도 같이 즐기고 뭐 이런 난 저는 뭐 저걸 그 좀 개방적으로 봐야 될 거라고 보고, 또 저런 것들을 개방적으로 수용할 때 관련 산업도 지금 사실 성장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좋아 보입니다, 저는.
네.
네.
근데 이제 어제 실은 이제 박수현 대변인이 원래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뭐 국무위원들과 오찬을 했잖아요. 그걸 브리핑을 한 뒤에 갑자기 백부를 하는데, 네, 저희가 이게 바로 일면이다 기자들이 깜짝 놀란 게 그 경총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오히려 반성하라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백 브리핑이죠. 네.
네.
이 부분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지금 경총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일자리 대책, 그러면서 이제 비정규직을 정규화하는 것하고, 그다음에 이제 일자리를 좀 늘리라는 문제에 대해서 사실 경총이 이제 세미나를 통해서 경총 부회장, 김영 부회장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지금 기업들이 굉장히 힘들다. 왜냐하면 사실 대기업들한테 자꾸 이제 이렇게 요구하는 것, 이게 본질이 아니라 사실은 일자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임금 격차를 좀 줄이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문제에 대한 좀 비판적 접근을 했어요. 근데 그것이 이제 예를 들어서 청와대 입장에서 볼 때는 이건 대통령 정책에 대한 반기를 드는 것이 아닌가라고 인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대변인뿐만 아니라 지금 대통령이 직접 나서고, 그 다음에 또 밑에 있는 국가기획위원장이 또 직접 나서고, 하여튼 뭐 정부의 최고위 당 관계자들이 다 나서서 경총을 때리기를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모습 자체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경총은 경총 입장에서 경영자들 대표하는 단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자신들의 내부의 문제를 이야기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문제를 대통령이 너무 처음부터 이거는 무슨 뭐 정부에 반대하는 것이냐 이렇게 나가버리면 앞으로 경총이 무슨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본다라면 저는 너무 예를 들어서 이 경총의 문제에 대해 청와대가 과민 반응하는 것이 아닌가. 경총에 대해 충분한 대화도 하지도 않고 그러면서 본다면 상당히 좀 우려스러운 좀 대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예, 기업인들도 기본적으로 국민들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경총에 있는 소속 회원사의 거의 90%가 중소기업이에요. 그리고 경총에서 얘기한 비정규직 문제 역시도 비정규직의 압도적인 어떤 숫자는 사실 중소기업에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중소기업들 입장에서는 모든 그 공공기관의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라. 그리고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대통령이 정강권 설치해가지고 기업들 잘하는지 못하는지 보겠다. 뭐 이런 식의 분위기로 가니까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결국 저렇게 되면 경영 압박으로 가는 거고 기업들 입장에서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리고 그런 기업인들의 목소리도 지금 국정기획위원회라고 하는 것들이 지금 구성 인수위를 대신해서 굴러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광장에서 저렇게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듣는 일종의 정책 이 포럼 형태의 그런 것들을 하면서 공식적인 절차 규정 과정을 통해서 회의를 통해서 나오는 목소리에 대해서는 저렇게 불관용적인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네.